아니, 여기서 생각보다 얼마 안 될 것 같은데 오래 걸리지 않아? 바로 올라오는데?
Yes. Pop-up house. 예. 하나 찍어줄게. 이렇게 문을 들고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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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예쁘다. 어, 울려요, 울려.
어, 이제 여기. 네, 근데 이거 안 나오는데?
울려요. 와, 에그타르트 쩐다.
나 이제 끝나면 이제 집에 가는 데 세 시간 걸리네.
비니 마셨기요.
물티슈로 닦았는데 안 닦이면 바꿔야지.
너무 예쁘다. 너무 예뻐, 너무 예뻐.
사진 삭제.
우와, 이거 뭐예요? 와, 귀여워. 와, So cute.
음료. 막 이러면서.
언니 하자 있는 거 체크하는 거야.
이것 봐.
어, 여기 자국이 났네.
다른 거는 음. 괜찮은데 윤기 거도 봐야지. 회의 나가면 입을 수 있겠어. <laughs>
Oh my god. 아, 귀여워. 와. 와, 너무 귀여워. 아, 아, 너무 귀여워. 너무 귀여워. 돌았다, 돌았다.
그렇게 하고 원하는 거를 터치해.
아, 아. 귀여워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이거 갖고 싶다. 내 집에 두고 싶다, 이런 거.
졸로 가봐.
You got me. 아. 야, 지방로 맞아요?
I I'm from I'm pro 지방로. <laughs>
<laughs>
은이에요? 샀어, 이거 했어.
우와, 언니 쓰리빙고 보여줘요.
쓰리빙고, 쓰리빙고.
생년월일 가리고.
짠.
우와, 언니 이거 다 채우겠다, 이러다가.
나 너무 웃겨.
빡치면 금요일 밤에 온다.
아니, 네 번 와야 된다, 네 번.
그니까 금, 토, 일 온다 다음 주에. 아침 일찍 와가지고 출첵하고 갈 거야.
이 사람이 하는 거거든. 이 사람이 하는 거는 서울에 합정에 있어.
너무 예쁘다. 너무 미쳤다. 너무 예쁘다.
예쁘지?
음.
아니 남준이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.
너무 예쁘다, 진짜.
자, 시간 좀 충분히 써가면서 여유 있게 득점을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 한 점이 중요합니다. 네, 좋습니다. 자, 앞서 나갑니다. 김상준. 당구라는 스포츠가 정말 예민하거든요. 예민한 상황에서.